무료문자 쏜다넷, 연동문자 쏜다넷, 대량문자 쏴줄게.
대량 문자 메시지가 필요할 땐 역시 쏜다넷.
문자메시지 서비스 전문 쏜다넷입니다. 선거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에 각 정당에서는 자신들의 정당에서 후보를 내기 위해 당내 경선 레이스에 들어갔습니다. 선거운동의 방법 중에는 전화, 온, 오프라인 유세와 더불어 문자로 홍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각 정당의 대표 후보로 선관위에 등록 후 선거운동 기간은 삼 주가량 짧은 시간입니다. 오늘은 선거문자에 대해 쏜다넷에서 소개합니다. 선거문자 전송 규정입니다. 전송 횟수는 예비후보자와 후보자 횟수를 포함하여 총 팔 회가 가능합니다. 문자 발송일 전까지 관할 선거구위원회에 발신번호를 신고하여야 합니다. 전송시간은 선거 당일을 포함하여 이십사 시간 전송이 가능합니다. 선관위의 유권 해석으로 스무 명 이하 대상자 수동으로 발송 시는 무제한으로 발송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선거문자 표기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선거문자 발송 시 상단의 제목은 선거운동정보 문구가 필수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또한 문자 내용의 가장 마지막에는 불법 수집정보 신고 전화번호 일일팔 공팔공 무료 수신거부 번호 두 가지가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상단과 하단에 필수 정보가 들어가야 선거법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쏜다넷의 차별화된 선거문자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선거 비용 처리 부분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량 발송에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문자 발송이 가능합니다. 주소록 등록과 발송이 어려울 시에 대행 발송을 서비스가 무료입니다. 공팔공 수신거부 번호를 무료 제공하고 있으니 따로 번호를 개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선거문자 발송에 관련하여 전문 담당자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후보님의 당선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쏜다넷 사이트에서 다양한 문자 내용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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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xonda 닷 넷. 선거 문자는 역시 쏜다넷 문자메시지 서비스 전문업체 쏜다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문자 쏜다넷, 안부문자 쏜다넷, 대량문자 쏴줄게. 쏜다 쏜다 쏜다넷, 사랑문자 쏜다넷, 무료문자 쏜다넷, 단체문자 쏴줄게. 쏜다 쏜다 쏜다넷.
문자 메시지 대량 전송이 필요할 땐
쏜다넷!